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동구 노인복지회관 라인댄스 강사 김현경입니다. 자, 오늘도 저와 함께 신나게 출발해볼까요? 준비 시작! 엉덩이 흔들어주세요. 자, 오른손 네.
호남선
쫙쫙 뻗어주세요.
차에 흔들리는
양손. 자, 왼팔.
눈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양팔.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셋, 넷, 옆으로 뻗으실게요.
이미
양팔. 셋, 넷.
사랑
넷.
사랑
양팔 가실까요?
자꾸만 멀어지는데
옆에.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접으시고.
당신을 사랑했어요.
다리 손. 한 번 더 하실까요? 셋, 넷.
호남선
넷.
이만열차
양팔.
이별소리 슬피 우네.
셋, 왼팔.
눈물이
쭉쭉 하늘로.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양팔. 옆으로.
이미
양팔. 셋, 넷.
사랑
양팔.
자꾸만 멀어지는데
옆으로.
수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접으시고.
당신을 사랑했어요.
호흡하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자, 위로 한번 돌려주세요. 팔 돌리고 반대로. 자, 위로 쭉쭉이.
자, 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오늘도 지금도 사방을 돌 거예요. 라인댄스니까 사방을 도는데 제목은 사랑님, 김영림의 노래 사랑입니다. 자, 동작 설명 들어가실게요. 자, 오른쪽은 쉬워요. 자, 오른쪽 팔을 쭉 헤엄치듯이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시는데 발을 옆으로 걸어가시면 돼요. 오른쪽 이쪽이잖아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끝. 발음 이 끝. 손 가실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양팔. 하나, 둘, 셋, 넷. 끝. 요거를 이쪽 오른쪽으로 구십 도씩 아시죠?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 똑같이 하는 거예요. 한 바퀴 돌아볼까요? 시작. 하나, 둘, 오른쪽, 왼쪽, 네, 한 번, 하나, 두 개, 하나, 둘 하면서 요렇게 도시면 돼요. 네, 오른손, 오른손, 왼손, 양손, 양손, 오른쪽으로 셋, 넷, 왼쪽으로 셋, 넷, 오른손, 왼손, 양손, 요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오른손, 왼손, 양손, 양손 돌아오시면 돼요. 자, 음악 틀어서 해보실까요? 준비, 시작! 다리 벌려서 앉으세요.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자, 모실게요. 준비. 하나, 둘, 시작. 오른쪽, 왼쪽, 네. 양손 보세요. 네.
무엇을까?
양팔 돌고,
새벽
네, 셋, 넷,
이슬 되어 바람이
돌고, 셋, 넷, 돌고,
하물하물 하는 가슴 어디
네, 오른손, 왼손, 셋, 넷,
그리운 마음 사랑의
네, 양팔, 셋, 넷, 쭉쭉 가주세요. 돌고, 앞에, 네. 양팔 돌고 하나, 둘, 양 돌고 뒤로 셋, 넷, 오른팔 왼팔 돌고 셋, 넷. 앞에 걸으세요. 씩씩하게. 셋, 넷. 자, 벌렸다 보고 벌, 셋, 넷. 한 번 더 가실까요? 오른쪽. 네. 도시고 네. 돌고 왼쪽 오른손 왼손 네. 셋, 넷. 돌고
한울 한울 타는 어디에 둘까 그리운 사랑의 정대.
셋, 넷. 도시고 네. 뒤로 도시고 네. 돌고 가까운 내 힘이야. 앞에 네. 돌고 네. 뒤에 셋, 넷. 셋, 넷. 셋, 넷. 한 팔, 한 팔, 양팔. 제자리에 돌지 말고 네. 또 마실까요? 한 번 더 마시고 한 번 더. 자, 두 번째 곡 가겠습니다. 두 번째 곡은 우리 수업 시간에 했는 거예요. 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발은 쉬워요. 설명 준비. 오른발부터 시작. 하나, 둘, 가고 박수. 하나, 둘, 가고 박수. 앞에 으쌰, 뒤에 으쌰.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돌아야지. 돌고 셋, 넷, 엉덩이 흔들고. 똑같이 한 번 더. 오른발, 왼발. 하나, 둘, 박수. 하나, 둘, 하나, 둘, 박수. 벌리고 붙이고 벌리고 붙이고 돌아와서 엉덩이 흔들면 되는 거예요. 되시겠어요? 이번에 거는 앞, 뒤. 되시겠어요? 준비되셨나요? 자, 음악 주세요. 걸으세요. 갑니다. 셋, 넷. 가고. 넷. 가시고. 넷. 돌고. 엉덩이. 넷. 가고. 넷. 넷. 눈 벌리고. 놓으세요. 네. 박수. 박수. 셋, 넷. 돌고. 하나, 둘, 셋, 넷. 박수. 넷. 돌고. 하나, 둘, 셋, 넷. 박수. 하나, 둘, 셋. 앞에. 뒤, 앞, 뒤, 돌고. 넷, 셋, 넷. 유후. 넷. 아유, 박수 놓쳤네. 셋, 넷. 오른쪽으로. 넷, 넷. 가시고. 넷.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넷. 뒤돌아 가실게요. 넷. 앞에. 오른쪽으로 돌게요. 엉덩이 하나, 둘, 셋, 넷. 한 번, 한 번, 가고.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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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으로. 넷. 앞에. 돌까요. 유후. 네. 하나, 둘, 셋. 예. 돌고. 네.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빙고! 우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아유, 고생하셨죠? 너무 힘드셨어요. 그래도 집에서 이렇게 열심히 운동하니까 좋으시죠? 하여튼 추운 날 자꾸 자꾸 추워지잖아요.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자, 저랑 마무리 체조 들어가실게요. 자, 손 앞에 배꼽 앞에 놓으시고 음악이 나올 거예요. 준비. 자, 마실게요. 호흡하시고 코로 마시고 입으로. 다시 한번. 마실 때는 코로, 내쉴 때는 입으로. 자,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자, 머리 오른쪽으로 살짝 밀으실까요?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눈은 천장. 에이, 왼쪽.
시월의 마지막 밤을
에이, 배꼽.
뜻모를 이야기를 남긴 채
에이, 천장.
우리는 헤어졌지요.
자, 천천히 목 돌리실게요.
그날의 쓸쓸했던 표정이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돌릴게요.
그대의 진심인가요?
에이, 한 번 더 오른쪽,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왼쪽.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
턱 밀으실게요. 천장.
언제나 돌아오는 계절이
머리 뒤에 깍지 꾹.
나에게 꿈을 주지만
네, 한 번 더 하실까요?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
에이, 꾹 눌러주세요.
울려요.
어깨 돌릴까요? 하나. 앞에서 뒤로 셋, 넷. 뒤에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팔 위로 해서 벌리실게요. 자, 뒤에까지. 가슴 한번 앞으로 쭉 집어넣고 한 번 더 쭉. 자, 오른쪽 왼쪽으로 밀으실게요. 둘, 셋, 넷. 오른쪽으로 넘어가실까요? 하나, 둘,
그대 주신다면
셋, 넷. 한 번 더.
변명도 못하고
에이, 왼쪽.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
오른, 왼쪽으로 하나, 둘,
언제나 변하던 계절이
셋, 넷. 열 번.
나에게 꿈을 주지만
하나, 둘, 셋, 넷. 자, 위에서 앞으로 쭉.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
어이. 자, 한 번 더. 위에서 앞으로 숙이세요. 숙이세요, 숙이세요. 팔을 옆으로 벌려서 그대로 올라오시고. 자, 한 번 더 앞에 쭉 배를 둥글게 말아주세요. 에이. 천천히. 자, 허리 손 잡으시고 엉덩이 왼쪽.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